이른 오전부터 대형 워터파크 주차장이 만원입니다. 강에서 수상 레포츠를 즐기는 사람들. 시원한 강바람과 물보라에 한여름 더위가 모두 씻겨나갑니다. 수상의 물줄기를 뿜어내는 바닥 분수도 인기 만점입니다. 수상 구조대가 바다에서 시시를 발견해 불것에 옮깁니다. 16살 김모 군이 물놀이를 하다 정신을 잃었습니다. 최근 6년 동안 익소 사고로 23개 대형 병원 응급실에 내원한 환자는 958명이었으며. Trouble always seems to haunt me in my nightmares, my dreams. Look out my lane just to see if I'm late. I'm already missing the party, thinking my way. Until I answer, save me from a vote of worry.